중국인 분들은 담배 냄새가 구수해서 좋다는 거야. 공산당에서는 이 담배라는 건 거의 안 건드. 우리나라 2,000원 올랐잖아, 박근혜 때. 그런 거 하면은 솔직히 반란 일어나 진짜. 이제 담배를 중국어로 香烟이야, 香烟. 향연이야, 향연. 냄새가 좋은 연기. 약간 나이 많으신 중국인 분들은 담배 냄새가 구수해서 좋다는 거야. 사실 우리는 입장이 잘 안 되잖아. 나도 솔직히 나도 흡연자인데 나도 솔직히 담배 냄새 역해. 근데 이제 이 세대들도 많이 이제 없어지고 있지.
어르신들이 그렇다는.
어르신들, 아니지.
요즘 젊은 층은 또
중국 담배는 지역마다 다 달라, 담배가.
아, 한국 술처럼, 지역 술처럼.
근데 지역술은 우리가 구하기가 쉽잖아. 내려갔다 오고 가져오면 끝이잖아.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세계 주류점 이런 데 가서 쉽게 구할 수 있잖아. 중국 담배는 절대 그렇지 않거든. 예를 들어 내가 로양이라는 곳이 있어. 낙양. 낙양 알아?
몰라.
삼국지에 나왔을 거야. 낙양 하면은 좀 약간 성 엄청 많고 막 이런 느낌. 옛날 도시. 좀 역사가 깊은 도시? 거기에 이제 홍지취라고 있어. 홍지취. 그게 담배 이름이야. 근데 그거를 상하이에선 resell가로 사야 돼.
왜?
구하기 어려우니까. 그래서 막 개인 사업으로 몰래 하는 사람도 있는데 위챗에서 막 가게 열고. 근데 타오바오나 이런 데서는 절대 못하고. 어쨌든 그래서 지역마다 담배가 있어서 다른 타 지역 담배를 쉽게 구할 수가 없다. 뭐 바로 옆 동네면 되지. 예를 들어 뭐 상하이 있으면 짱수, 부지엔 있잖아. 이제 그런 데서는 구하기 쉽지.
그냥 가서 사면 되니까.
심지어 이게 있어. 또 길이 있어. 거래 그 유통 경로가 돼 있다고. 잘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 상하이에서 베이징 담배를 구한다거나 상하이에서 뭐 헤이롱장, 하얼빈 있는 데 있지. 거기는 담배를 구하려면은 못 구하지 거의. 그래서 이제 중국 내에서도 도시로 가서 돈 버는 사람들 많잖아. 고향 가고 싶다 할 때 고향 담배 피고 싶다 이렇게 표현을 할 때도 있어. 그게 그냥 고향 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예를 들어 내가 낙양 사람이야. 로양 사람이야. 로양 사람이면은 내가 상하이 가서 돈을 벌었어. 돈을 벌러 갔어. 되게 멀거든. 춘절 때 집 못 가고, 우리나라 설날이랑 똑같아. 집 못 가고 돈 벌고 그러고 있는데 로양 담배가 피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근데 한국은 좀 좁으니까 그런 감성은 없잖아. 근데 거기는 그런 감성이 있다는 거지.
담배로 그거를 비유적인 표현인 거네.
그치. 그런 사람도 있어. 담배 수집가라고 해서 애연가들은 전국 돌아다니면서 담배 깍 수집하고 그런 사람이 되게 많아. 왜냐면 담배가 너무 많거든. 그러니까 길거리 담배 가게가 엄청 많아, 중국은. 편의점에서도 팔지만 안 파는 편의점도 있단 말이야, 담배를. 우리는 무조건 팔잖아. 거의 99%가 팔잖아. 안 파는 데도 있지만 거의 없잖아.
거의 없지.
근데 이제 거기는 담배 가게가 따로 있어. 한 1, 2평짜리 가게가 있고 환전소 마냥.
우리나라도 옛날에 있었어.
그치. 담배, 요즘 없잖아.
요즘 없어져서 그렇지.
근데 아예 없잖아, 요즘. 거기는 술, 담배를 같이 묶어서 팔아.
아직도?
담배랑 술을 전문적으로 파는 가게들이 너무 많다. 근데 이제 그런 데서도 몰래 몰래 빼와가지고 막 와 하면은 갑자기 이런 데서 과일 상자 같이 뺀단 말이야. 과일 박스처럼 빼가지고 막 이따만큼 쌓여있어. 탁 놔. 마세, 뭐 럭키 스트라이크부터 시작해서 뭐 메비우스, 팔라멘트부터 시작해서 엄청 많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약간 몰래 몰래 팔지.
약간 숨겨놓고 파는 느낌으로.
어, 숨겨놓고 팔지. 근데 그런 것들 다 보면은 무슨 용인지 나오잖아. 이거는 그냥 시판용이고 면세용은 무조건 여기 면세용이라고 적혀있거든. 듀티 프리라고 무조건 적혀있어. 근데 그런 거 보면은 다 듀티 프리야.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다, 그거. 유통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프리미엄 가격을 붙여서 판다. 구하기 힘든 거니까. 그렇게 사면은 사실 담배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공산당에서는, 정부에서는 이 담배라는 건 진짜 서민 애호식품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거의 안 건드려. 오히려 이거 많이 피우게 하고 공장도 더 많이 만들지, 이거를 막 규제를 해서 세금을 더 때리고 가격을 더 올리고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절대 안 해. 그런 거 하면은 솔직히 반란 일어나 진짜. 하루 이틀에 막 2,000원? 우리나라 2,000원 올랐잖아. 박근혜 때. 올리잖아? 폭동이야. <laughs> 진짜.
인구도 많은데. <laughs>
진짜로 그런 거 건들면 안 돼. 그래서 옛날에는 내가 중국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식당 안에서 담배 피고 건물 안에서 담배 피고, 아, 내가 중국에 있을 때는 그래도 다 막았다.
근데 너 기준이 상해니까 좀 빠르긴 할 거야.
그치. 난 상하이니까. 빠르잖아.
어.
시민의식도 되게 높고 일선, 다른 도시보다 훨씬.
다른 도시보다 훨씬.
그래서 그러는데 2, 3선 도시에서는 아직도 피고 있을 거야. 실제로 애기 막 안고 담배 피는 아저씨들 진짜 많고, 막 3선 도시 가면은 많이 보일 거야.
아직까지도. 시골로 갈수록.
담배가 몸에 해롭다는 들어봤지만 아, 이게 뭐야, 샹엔이잖아, 냄새 좋잖아, 구수하잖아, 이런 느낌을 받아들이는 거지. 약간 이러한 담배 문화가 있고 이러한 담배 종류들도 있고 이러한 담배가 있다, 중국에는.